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과거 1968년 개봉되었던 로미오와 줄리엣의 두 배우가 10대 때 촬영한 영화의 누드 장면에 대해 영화사 파라마운트 픽처스에 5억 달러 이상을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자, Olivia 핫세는 당시 15살이었고요. 현재는 71세입니다. 그리고 남자 배우는 16살이었고요. 현재는 72세입니다. 그들은 성적 학대, 성희롱 및 사기 혐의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상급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2019년에 사망한 이탈리아 감독 프랑코 제피렐리는 처음에 두 사람에게 영화 후반부에 나오는 침실 장면에서 살색 속옷을 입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촬영 마지막 날에 촬영했다고 소송은 주장합니다. 소송에 따르면 촬영 당일 아침 제피렐리는 로미오를 연기한 Whiting, 줄리엣을 연기한 Hussey에게 바디 메이크업만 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카메라는 눈에 띄지 않는 위치에 놓을 것이라고 확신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음란과 아동 착취를 금지하는 캘리포니아 및 연방법을 위반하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드로 촬영되었다고 소송은 전합니다. 제피렐리는 그들에게 누드로 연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배우들은 요구대로 바디 메이크업을 한 채 누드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Whiting의 맨 엉덩이와 핫세의 맨 가슴이 장면에서 간략하게 나옵니다. 이 영화 주제가는 당시 대히트했으며 이후 셰익스피어 연극을 공부하는 고등학생들에게 여러 세대에 걸쳐 상영되었습니다. 법원 서류에 따르면 핫세와 Whiting은 수십 년 동안 감정적 손상과 정신적 고통을 겪으면서 각각 영화의 성공을 반영하지 못하는 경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개봉 이후 영화가 가져온 고통과 수익을 감안할 때 배우들은 5억 달러 이상의 손해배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합니다. 자, 파라마운트 대표의 의견을 구하는 이메일은 즉시 회신되지 않았습니다. 이 소송은 아동 성학대에 대한 공소시효를 일시적으로 정지하는 캘리포니아 법에 따라 제기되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새로운 소송이 발생했고 이전에 기각되었던 많은 소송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핫세는 영화 50주년을 맞아 소송을 처음 보도한 바리어티와의 2018년 인터뷰에서 해당 장면을 변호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또래의 누구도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다면서 제피렐리가 멋지게 촬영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명화에 필요했습니다. 한 매체는 일반적으로 핫세와 남자 주인공처럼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는 한 성적으로 학대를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이름을 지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